여성 센스 잡지와의 인터뷰에서 손태진은 자신의 음악적 성숙함과 따뜻한 마음을 에녹과 협업을 통해 더욱 발전시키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손태진 에녹은 최근 서울에서 열린 손태진 and 에녹 디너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지난 칠 일과 팔 일 서울 더케이 호텔 그랜드 볼룸에서 총 삼 회의 디너 콘서트가 열렸으며 두 사람이 처음으로 시도한 듀오 콘서트로 많은 기대를 모았습니다. 특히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불타는 트롯맨 톱 칠 콘서트 이후에도 여전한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손태진 에녹은 필링보드가 밤 만개를 열창하며 무대에 등장해 뜨거운 함성 속에 디너 콘서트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두 사람은 처음으로 디너 콘서트를 해보는데 설레고 기대된다며 재미있는 공연을 예고했습니다. 손태진은 사랑은 생명의 꽃 같아 마이 오유를, 에녹은 내 삶의 이유와 신곡 돈을 밤에를 선보이며 각자의 매력을 뽐냈습니다. 두 사람의 완벽한 호흡이 돋보이는 뒤에 무대도 이어졌습니다. 이들은 낭만의 대하와 배의 무초를 부르며 관객과 소통했고 뮤지컬 넘버 지금 이 순간과 가곡 꽃피는 나를 통해 감미로운 보이스를 선사했습니다. 손태진 and 에녹의 보이는 라디오 코너에서는 두 사람이 드 제이알 오변신의 추억 속 영화와 드라마 사건 등에 대해 이야기하며 추억 여행을 떠났습니다. 팬들은 오픈 채팅을 통해 실시간 반응을 남기며 새로운 방식으로 소통했습니다. 손태진은 당신의 카톡 사진과 대속의 다담 솔로 무대 후 순정마초를 열창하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공연 막바지에는 평행선 파트너 오직 하나뿐인 그대 다모르 파티 등의 메들리로 무대를 가득 채웠습니다. 앵콜곡님과 함께를 부르며 다시 등장한 이들은 다채롭고 흥미로운 무대를 많이 준비하려고 노력했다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어 이것이 끝이 아니라 투어도 예정되어 있다. 칠월부터 대구, 부산, 수원, 대전에서 새로운 무대로 만나뵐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팬들을 위한 진심을 담아 사이먼 앤 가펑클의 곡을 한국어로 번역한 버전을 선보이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서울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친 손태진 and 에녹 콘서트는 다음 달 십삼 일 대구, 이십일 일 부산, 이십칠 일 수원에서 전국 투어를 이어갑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